안녕하세요. 꿈꾸는 행복농원입니다. 오늘은 2024년 6월 14일. 오늘도 아침부터 마늘 종구 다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작업 환경이 완전히 호텔급입니다. 왜냐고요? 오늘 뚜약밭에 나가지 않고 이렇게 집에서 텐트까지 쳐놓고 이렇게 텐트까지 쳐놓고 아주 좋은 환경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한 5일 전에 밭에서 1차 건조를 마친 종구를 집으로 가져와서 다듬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다듬어서 이제 우리 건조기로 들어가서 바람으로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말리면 품질 좋은 종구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종구가 이렇게 통으로 돼 있는 것도 있고 쪽이 생겨서 이렇게 분리되는 것도 있는데, 쪽 생긴 것도 이렇게 쪽 나누게 하셔서 심으시면 품질 좋은 마늘이 나옵니다. 며칠 전에 1차 다듬어 놓은 게 있고요. 오늘 또 이렇게 다듬고 있는데, 오늘은 그나마 이렇게 그늘 밑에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아주 편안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요 작업하고 있는 건 2세대 씨 마늘입니다. 주화를 1세대라고 하고요. 주화를 뿌려서 이렇게 종구로 만든 게 2세대입니다. 그리고 제가 비교를 해드리자면 여기서 나오는 게 주화 1세대, 그 주화를 뿌려서 나온 게 요 종구 2세대입니다. 그리고 이 종구를 심어서 요 씨마늘 나온 게 3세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큰 마늘이 나옵니다.
3, 4세대가 최고라고 종자 중에는.
말하자면 마늘도 이렇게 족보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직접 주화로 또 종구로 씨마늘로 해서 나온 마늘이 나온 마늘이라야 최고의 품질의 마늘이 생산됩니다. 이렇게 주화로 종구를 생산해서 한 마늘이 병충해에도 강하고 품질도 좋고, 그리고 계속 이렇게 품질 좋은 마늘로 이어지는 그런 비결입니다. 우리 고양이는 참 이렇게 일도 안 하면서 이렇게 구경만 하고 있네요. 바쁠 때 고양이 손이라도 빌린다고 했는데 우리 고양이는 참 팔자가 좋습니다.
아휴, 오늘도 참 우리 이렇게 같이 도와주시는 분들이 수고 많이 하고 계신데요.
품값도 안 나온다 그래요.
<laughs> 품값은 비싼데 이 종구를 팔아서 품값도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